것 같아요. 예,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근데 이제 브리딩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용인타사모입니다. 예, 오늘은 알집 해체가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. 요번 녀석은 어, 다산종입니다. 다산종이고 대연종이고, 그리고 우리 레시님하고 같이 또 공동으로 뭐야 예, 브리딩하는 종이고요. 어, 이 녀석은 이름은 아마 들으시면은 모두 다 아실 만한 종이고요. 한번 알집이 지금 이십이 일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수거를 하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인큐베이터는 뭐 만들어 놨어요. 예. 아직 뭐 잘 된지 안 된지 까보지도 않았지만 느낌이 잘 된 것 같아서 일단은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. 예. 사진에 보이는 녀석은 아 이게 뭐였더라? 바이아 salmon pink bird eater 친구 라시오도라인가? 예, 아마 그 속에 있는 파이어리라는 녀석이고요. 지금 알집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. 잘 물고 있죠 지금. 예. 어미가 알을 잘 물고 있는데 한번 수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. 알집이 지금 좀, 어, 예, 어우, 지금 잠깐 뺏으려고 하는데 어미가 디펜스를 좀 잘 하고 있네요. 예, 일단 알집은 수거를 했고요. 크기는 대략 이 정도 되는, 아, 그러니까 뭐 잘 나올 수 있을지는 까봐야 알 것 같아요. 예. 까봐야 알 것 같고요. 지금 알을 찾고 있는 어미의 모습을 보이는데, 이럴 때 휴지 말아서 주면은 어미들이 또 알인 줄 알고 갖고 댕기거든요. 한번 말아서 한번 줘볼까요?
팀스파이더.
네, 알집을 휴지를 이렇게 뭉쳐 준 건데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어, 반응이 없네. 반응이 없습니다. 아무튼 간에 예, 인큐베이터 진행하고요. 이 녀석은 이제 물하고 채워가지고 이제 밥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에서 빼가지고 원래 살던 통으로 이동을 시켜줄 거고요. 이 녀석 어, 몇 마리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알집 크기로 봐서는 대략 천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제 예상이고요. 맞아, 아무튼 잘 브리딩 됐으니까 뭐 잘 나왔겠죠 뭐. 예, 알겠습니다. 이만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집 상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지금 거의 이십육 일, 칠 일 차가 돼가지고 한번 뜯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. 바로.